이분이 이제 지난번에는 박정희 전 대통령이 일제강점기에 위안부랑 성관계를 했을 거다 이런 얘기 때문에 또 파장이 있었는데 변호사님 좀 어떻게 들으셨어요?
예. 근데 김준혁 교수 이 사람이 역사학자래요.
그러니까요.
근데 역사학자의 자존심을 걸고 이런 말을 해도 되는 건가요?
음. 네. 지난번에 그 최강욱의 암컷 발언이 논란이 되지 않았습니까?
암컷 발언.
근데 이번에도 약간 이런 식의 비유가 제 상식에는 좀 안 맞는 것 같은데 수원정에서 이수정 후보랑 맞붙고 있는 김준혁 교수가 수원이라고 하는 지금 수원 화성을 딱 이제 빗대어가지고 여성의 젖가슴에 비유를 했거든요.
아. 아. 네. 네네.
이런 거는 좀 저 같은 그 제가 뭐 이거에 대해 가지고 좀 관심이 없어서 그런지 뭔지 모르겠지만 약간 좀 비상식적이라는 느낌이 드는데 교수님 좀 어떻게 들으셨어요? 이런 식의 비유.
처음에 그 젖가슴까지만 얘기했으면은 뭐 그냥 아이 그래 그래 그럴 수 있어.
네. 음.
왜냐면 이제 뭐 돼지는 어머니의 뭐, 뭐 가슴 뭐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거든요, 문학에서는.
음.
그런데 그 다음 말을 보니까 <laughs> 이쯤 되면 좀 정상이 아닌 것 같습니다.
음.
그 다음에 이응, 이응 디귿이라는 말까지 했거든요.
과거에 이제 그 아, <laughs> 그렇죠.
이응 디귿.
네, 차마 그 얘기는 제가 못했는데.
네.
아, 그러니까 원래 구체적인 워딩은 아, 네, 이거는 좀 여기 얘기하기가 좀 그렇네요. 그래서 여인의 젖가슴에 자리고 그래서 이 자리는 어, 이응 디귿이다. 이렇게 이제 얘기를 했는데 이분이 이제 지난번에는 박정희 전 대통령이 일제강점기에 위안부랑 성관계를 했을 거다 이런 얘기 때문에 또 파장이 있었는데 변호사님 좀 어떻게 들으셨어요?
예. 근데 김준혁 교수 이 사람이 역사학자래요.
그러니까요.
근데 역사학자의 자존심을 걸고 이런 말을 해도 되는 건가요?
음. 네.
근데 저는 그래요.
어.
모든 그러니까 정치 논평을 하든 뭘 하든 자기 직군, 자기가 걸어온 자기의 어떤 커리어를 짓밟는 행동은 하면 안 되거든요.
음. 어.
역사학자며 역사학자로서의 어떤 양심이란 게 있잖아요.
그렇죠.
법조인의 양심, 뭐 역사 의사로서의 양심이란 게 있잖아요.
네네.
그 양심은 짓밟으면 안 되잖아요.
음.
아니 이 사람 역사학자라면서 말도 안 되는 이런 뭐 이 억측 중에 억측이죠.
음.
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입 밖으로 내고, 그리고 이 사람이 뭐 정조대왕
음. 어.
네.
전문가라면서
정조.
그렇죠.
이재명이 정조다?
음.
무슨 말 같지도 않은 소리. 이재명이 왜 정조예요?
어 무슨 뭐 집 앞에 소나무가 뭐 지금 임금의 뭐 기운이 있다고 막 그런 얘기도 하고.
아니 그러니까 이 사람은 역사학자를 소위 말하는 이제 이 권력에 아첨하기 위해서 그럼 역사학자를 했나요?
예. 음.
이게 왜 이러는 건가요, 이 사람이?
아. 그러니까 박정희 전 대통령에 대한 얘기도 그렇고, 아니 근데 뭐 다 떠나가지고 수원 화성이라고 하는 지역 주민분들이 이게 기분이 좋게 들으실 것 같지는 않은데.
맞습니다.
예, 예.
예.
그러니까요.
그러니까 민경우 대표님 같은 경우 뭐 우리 뭐 우리가 이제 뭐 그 그러니까 민경우 대표님 작년에 비대위원 되자마자 이제 사퇴한 이유가 뭐 이제 노인 비하 이 발언이었단 말이죠.
네. 네.
근데 이거는 그 아까 위안부 그 발언은 정말 선을 넘은 거니까 정말 많은 사람에게 상처가 되는 그런 발언이에요.
어.
사실 좌, 좌파분들이 항상 얘기하는 게 위안부 이분들에 대한 어떠한 말도 허용하지 않는 분인데 이런 말하면은 이건 이거는 왜 들고 일어나려는데 왜 가만히 있습니까?
아니 거기에다가 이번에 공천
공천 취소해야죠.
네, 당연히 취소해야죠.
취소해야 되는 감인데 그 발언 어떻게 들으셨어요? 이재명 대표가 오일팔에 대해서 희화했다라는 그 지적이 있잖아요, 지금.
네네. 그러니까 그 오일팔 단체들이 정말 저도 화가 나는 게, 그러니까 조국, 그러니까 오일팔 단체들은 정말 우리 우리 대통령이나 우리 보수 쪽 인사들이 정말 그냥 또 지극히 상식적인 말, 전두환 이분이 오일팔은 문제지만 경제는 잘했다 이 말에는 들불처럼 불러일으켜서 사퇴하라고 난리치고, 조국이 내가 이번에 수사 받아보니까 오일팔 유족들의 마음을 알겠다는 정말 전혀 말도 안 되는, 유족들이 무슨 범죄 저질러서 유족이 된 거 아니잖아요.
네. 음. 어.
그런데도 이런 말을 했는데 조용하고, 이재명이 이재명이 이재명 대표가 어?
그러니까요.
전두환도 공과가 있습니다. 뭐 경제 잘 살렸습니다. 이런 말하면 또 침묵하고, 이런 선택적인 짓을 하, 일을 하니까 제가 오일팔이 전 국민의 기념일이 되지 못하고 가서 광주만의 기념일이 되려는 거 아닌가.
아.
제가 이런 안타까움을 제가 신문에 쓴 적 있죠.
야, 또 이렇게 열변을 토하십니다.
아, 예.
이 김준혁 교수가 이, 이렇게 공천을 받은 이유가 있네요.
예. 네네.
그러면 역사학자인데 역사를 왜곡해서 아전인수격으로 해석하기에 그런 역할을 맡기 위해서 들어온 사람이네요.
음. 네. 어어. 아, 이재명을 위해서.
양문석이 어 그렇죠.
음.
이재명의 어떤 이재명의 어용 역사학자가 되는 거죠.
어.
그리고 양문석은 이재명의 막말러가 되는 거고.
야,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.
이게 이게 기능별 이제 그 직책이 주어지는 거예요.
어. 어, 자기들 나름대로 역할이 다 있네요. 예.
역할이 있는 거죠.
아. 반갑습니다. 송재준입니다. 여기로 들어오셔서 뉴스트라다무스 채널을 구독해 주시면 세상에서 제일 재밌는 쇼 뉴스트라다무스의 소식을 가장 빠르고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여기로 들어오셔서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